자, 안드로이드 폰뿐만 아니라 아이폰으로 사진과 동영상을 가장 빠르게 전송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안드로이드 폰 사용자인 경우에는 구글 플레이에서 Send Anywhere라고 하는 앱을 검색하셔서 설치하면 되겠고요. 아이폰 사용자 같은 경우는 앱스토어에서 Send Anywhere를 설치하면 되겠죠. 예, 저는 이미 Send Anywhere 제품을 설치를 했습니다. 자, 메뉴가 네 가지가 상단에 있는데요. 사진, 비디오, 연락처, 파일. 자, 이 네 가지 메뉴 중에서 제가 주로 사용하는 메뉴는요, 찍은 사진 파일과 생성한 사진과 비디오를 PC로 보내는 것을 주로 사용을 합니다. 첫 번째하고 두 번째 탭, 첫 번째와 두 번째 탭을 주로 사용을 합니다. 자, 원하는 사진을 선택을 합니다. 이렇게요. 두 개를 선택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비디오 탭을 선택을 합니다. 보내고자 하는 원하는 비디오를 선택을 또 합니다. 4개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보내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로는요, 윈도우와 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주로 영상 작업을 윈도우로 하기 때문에 윈도우 첫 번째 윈도우 데스크탑을 선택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전송이 되는 게 보입니다. 4개 파일에 30메가 정도의 용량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전송 제한 용량은 무료 사용자인 경우에는 10기가까지 보낼 수 있기 때문에 대용량, 특히 이제 영상을 4K로 촬영하시는 분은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용량이 작기 때문에 금방 전송이 되었고요. 자, 다시 PC로 가서요. 윈도우 상에서도 Send Anywhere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설치를 한 다음에 로그인을 해서 실행을 합니다. 방금 전송한 파일이 올라와 있습니다. 선택을 하면은 방금 받은 4개 파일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안드로이드 뿐만 아니라 아이폰으로 사진과 동영상을 빠르게 Send Anywhere 제품을 통해서 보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유튜버 영상 작업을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